안녕하세요. 개미들의 반란 코데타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현재 비트코인의 연이은 신고점 돌파로 인한 각종 alt들이 순환 펌핑하고 있는데 이더리움 계열 코인은 그에 비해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더리움 계열 코인 등이 어떻게 움직일지, 왜 현재 못 오르고 있는지 정확하게 찝어드리겠습니다. 영상 소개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더리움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리플도 지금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제가 1200원에서 1500원 지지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아드렸고 1차 목표가는 2000원, 최종 목표가는 2500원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1800원 근처까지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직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전 영상 한 번씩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으실 거고, 목표가 달성 시에 바로 영상으로 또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200명 달성 시 정보방 재오픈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서 200명 달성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상단 고정 댓글에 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올려드릴 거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더리움의 방향성과 지금 상황에서의 대응법을 말씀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을 보시게 되면 현재 이더리움 계열 코인인 대장코인 이더리움은 이 정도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21년도, 24년도 고점인 570만원 부근에 훨씬 못 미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비트는 맨날 신고가 경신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24년도 상승이 오기 전 9월부터 현재까지 80% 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이더리움은 저점 대비 50%가량 상승밖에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전 같은 흐름이면 비트가 상승이 오면 이더리움 계열 코인도 동반하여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나 더 큰 상승폭을 보여주는 모습을 보였죠. 하지만 지금은 너무 느리게 반응이 오고 있고 그 상승 또한 미미한 흐름인 것이 보이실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더리움 계열 코인들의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더리움 계열 코인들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 이제부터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현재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너무 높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더리움과 각종 알트코인들에 대한 dominance는 너무 낮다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말은 즉슨 뭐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 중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율이 현재 이 정도 된다는 것입니다. dominance란 지배라는 뜻으로 모든 암호화폐 시장에 비트코인이 가지고 있는 지배력이 이 정도 된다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다른 이더리움 코인이나 알트코인에 사람들이 투자를 하지 않고 아직도 비트코인에 돈을 많이 투자한다는 겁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더리움이나 각종 alt들이 힘있게 움직여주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이제 이더리움이 시장을 주고 하는 흐름이 보이실 겁니다. 반대로 비트코인 dominance가 떨어지면서 비트코인에 대한 가격 방어가 되거나 이더리움 쪽으로 dominance가 움직여주기만 한다면 이더리움 코인의 엄청난 폭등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더리움 차트를 봐볼 건데 이더리움 일봉 차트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24년 3월 고점을 찍어준 뒤 11월 초반까지 상하평행 채널을 이탈해주고 지지까지 보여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언급드렸던 패턴이 있는데 기억하시나요? 전 영상 초반에 항상 설명드린 비트코인 bull flag 패턴의 신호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다시 되짚어보면 동일하게 앞선 큰 상승 이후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을 만들면서 고점과 저점을 반복하고 이후 상단 추세선을 뚫어주면서 bull flag 패턴을 보여준 뒤 상승분만큼의 큰 상승이 나왔죠. 추가적으로 40% 이상의 급등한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다시 이더리움 차트를 보시면 bull flag 패턴이 보이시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bull flag 패턴 시나리오입니다. 상승하는 깃발 모양의 패턴으로 앞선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상단 추세선과 하단 추세선을 만들면서 고점과 저점을 반복하고 이후 앞선 상승분만큼의 큰 상승이 나오는 상승 추세 전환 패턴 중 가장 상승률이 좋은 패턴인데 이런 형태로 bull flag 패턴을 충분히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 가지 더 패턴을 설명드리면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한 개의 컵을 형성한 뒤 핸들이 만들어지고 상승하는 것을 cup and handle 패턴인데 지금 dominance가 비트코인으로 몰린 시점에서 핸들이 만들어지고 큰 상승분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더리움 주봉을 봐볼 건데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봤는데 추가적으로 상승에 대한 추가적인 패턴을 하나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ascending triangle 패턴입니다. 저희 영상에서도 많이 언급한 패턴인 거 알고 계실 겁니다. Ascending triangle 패턴이 무엇이냐? 위쪽으로 모이는 삼각형 형태의 패턴으로 각 고점이 수평을 유지하고 각 저점의 연결선을 상승할 때 보이는 패턴입니다. 고점과 저점이 수렴하면 할수록 거래량은 줄어들고 다시 거래량이 터져줄 때 저항선을 돌파하게 되면 추가적으로 큰 상승하는 패턴입니다. 저는 만약에 이 주봉으로 본 ascending까지 만들어주고 상승한다고 보면 저는 이더리움이 1000만원도 갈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이렇게 구조적으로 좋은 이더리움 계열 코인 중에서도 무엇에 집중을 할 것인가?
저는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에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일봉 차트를 보시면 현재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 계열 코인 중에서도 밑바닥을 가장 튼실히 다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보시면 이더리움 클래식은 3단계 채널로 보이실 겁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코인은 이더리움이 올라가던 말던 21년도 고점이 나온 뒤부터 그대로 하락이 이어지는데 그 이후 오랜 기간 동안 그 고점 근처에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1채널에 머물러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하단 채널에 그냥 머물러 있는 모습이 아니고 지지를 탄탄하게 만들어서 주봉으로 봤을 때 21년도부터 이어온 상단 채널을 돌파해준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그럼 현재 이 부분만 잘 지지해준다고 하면 최소 2채널까지 상승을 기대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더리움의 도미넌스가 높고 시장이 좋다고 하면 이 채널 상반부까지 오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더리움 ETF 유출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이더리움이 못 올라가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더리움 ETF의 자금 없이 순수 홀더들의 힘으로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 관련해서 시장이 가볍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력들은 지금을 기회로 한번 조정을 주면서 공포심을 키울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구간을 잡고 타이트하게 대응을 해주신다면 크게 무리 없이 수익 가져가실 거고, 여기서 실시간으로 정보와 타점, 차트 흐름을 같이 파악한다면 승률은 정말 더 크게 상승할 것입니다. 지금 이렇게 시장이 좋은 상승을 보여줄 때 저희 구독자분들만큼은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저와 같이 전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200명 구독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약속드린 것처럼 200명 달성 시 정보방 재오픈하기로 했었는데 상단 고정 댓글에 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올려드릴 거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